2023년 9월 23일 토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그 유튜브 정선수 TV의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여러분들이 좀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 글을 좀 읽어드리고 오늘 돈다방 미쓰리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대표님, 이제 포용과 탕평은 멈추시고 칼을 뽑아 싸그리 잘라내셔야 합니다. 새로운 지도부는 친명으로 다 채우시고 내년 공천권에 있어 적극 개입하시어 오늘의 반역자들을 한 놈도 빼놓지 말고 다 도려내셔야 합니다. 나의 마지막 대통령은 이재명이라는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굉장히 여러분 공감 가시죠? 예, 공감 100배, 1000배, 김만배 말고 만배입니다. 우리가 이재명에게 기대했던 것, 민주당을 개혁하고 정말 당원이 원하는, 아니죠, 국민이 원하는 민주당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만, 왜 당대표가 되신 지 1년 동안 어찌 보면 무기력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이제 우리는 너무나 정확하게 알지 않았습니까? 문제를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 펼치면 되고요. 그 해결책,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이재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대표님, 이제 단식 그만하시고요. 툴툴 털고 일어나셔서 검찰과도 싸우고 민주당도 개혁하고 대한민국도 다시 세우는, 예, 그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셔야 되니까 빨리 좀 단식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모두 힘내시고요. 오늘 돈다방 미스리는 9월 20일 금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9월 22일 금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뉴욕 증시는 월요일 날 정말 쥐 오줌만큼 살짝 상승한 것 빼고는 한 번도 제대로 상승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9월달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되는 날 뉴욕 증시가 알고 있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라는 둥 이런 식으로 혼조세 혹은 상승을 해야지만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될 텐데, 만약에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상당히 좀 피곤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9월달 FOMC 회의 결과는 우리가 예상한 대로 금리 동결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FOMC 회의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문제는 업데이트된 점도표를 보면서 아, 내년까지 상당히 고금리가 좀 오랫동안 유지될 것 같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뉴욕 증시는 FOMC 회의 결과를 보면서도 상승하지 못했고 그 이후에 지금 뉴욕 증시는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9월 20일 금요일 뉴욕 증시도요, 상승으로 출발을 했죠. 그 상승의 의미는 그냥 뭐 저가 매수, 뭐 반등의 의미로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만 그 상승을 유지하지 못하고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0.31% 하락, S&P 500이 0.2 이상, 나스닥이 0.09% 하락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제 경제 둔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해드렸는데 미쓰리가 얘기하자마자 바로 9월 22일 금요일 뉴욕 증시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연준 의원들의 추가 금리 인상 발언이 이어지면서 과도한 긴축과 경기 둔화 우려감으로 하락했다라고 뉴욕 증시 하락 이유를 댑니다. 자, 미쓰리 머릿속에는요, 길게는 뭐 15개월, 16개월, 짧게는 뭐 9개월, 10개월 전부터 이미 미국 경제는 정점을 찍고 둔화되고 있다. 그런데 미국은 미쓰리의 주장을 반박했죠. 아니야, 아니야, 웃기지 마, 미쓰리. 미국 고용 좋거든? 미국 경제 좋아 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고용이 좋은 부분에 대해서도 미쓰리스럽게 해석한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미국이 좋다라고 자랑했던 그 고용 지표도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진한 고용 지표를 보면서 미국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동안 미국 고용이 너무 핫했어. 입에 대면 화상 입을 정도로 너무 핫했는데 지금은 그냥 몸이 따뜻할 정도로 참 좋은 온도야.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하면서 미국 경제가 좋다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푸시를 했습니다. 게다가 연준이 계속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밑에 베이스로 깔린 게 뭐냐면 연준이 그렇게 추가 금리를 할 수 있을 만큼 미국의 경기는 탄탄해라는 베이스를 깔고 들어간 거죠. 그러나 냉정하게 봤을 때 미국은 이제 경제가 둔화된 건 확실하고 고용까지 둔화됐고 여기에다가 인플레이션이 지금 다시 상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연준이 굉장히 고심이 커졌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경기 둔화란 이야기가 노골적으로 나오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게 되냐면, 아니 경제 지표가 이렇게 둔화되고 경기가 둔화되는데 미국 연준이 남은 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할 수 있겠어? 못할 것 같은데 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아마 금리 동결 쪽으로 베팅을 할 겁니다. 금리 동결은 주식시장에 그렇게 악재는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뉴욕 증시의 반등을 좀 만들어낼 거예요. 제가 올해 연초에 뉴욕 증시가 뭐 쓸 카드가 많다, 뺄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해드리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저는 이미 그때부터 아, 미국의 경기는 정점을 찍고 둔화됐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경제 지표들을 지켜본 투자자들이 미국 경기 이거 미국 경제 안 좋네 이러다가 2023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하는 거 아니야? 라고 약간 인하 쪽에 베팅을 걸다 보니까 올해 상반기 뉴욕 증시가 좋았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오히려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악재다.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어떤 대형 악재가 나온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그냥 금리를 동결하는 것이다. 그런데 금리를 동결하자니 인플레이션이 지금 다시 반등하고 있고, 금리를 동결하자니 약간 미국 입장에서는 좀 자존심이 상한 거죠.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만큼 미국 경제에 자신감을 보여줬는데 경제 지표가 지금 좋지 않고요. 미쓰리가 말씀드리죠. 2023년 남은 시간 동안, 그리고 어쩌면 내년 상반기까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마 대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자, 왜 미쓰리가 그렇게 보는지 경제 지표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이날 발표된 경제 지표가 S&P 글로벌에서 발표한 9월달 서비스업 PMI 지표, 제조업 PMI 지표입니다. 자, PMI 지표는 서비스업 PMI 지표가 있고 제조업 PMI 지표가 있고요. 기준은 50입니다. 50 이상은 경기 확장, 50 이하는 경기 위축. 그리고 서비스업과 제조업 지표 중에서 서비스업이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최근 들어서 미쓰리 머릿속에 있는 PMI 지표는요, 정점 찍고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웬간하면 서비스업 PMI 지표는 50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날 S&P 글로벌에서 발표한 9월달 서비스업 PMI 지표 50.2예요. 여전히 기준선 50 이상에 놓여 있죠. 문제는 뭐냐? 8개월 만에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경기 확장 기준인 50 이상은 유지하고 있으나 8개월 만에 최저 수준이다. 자, 미쓰리 머릿속에 길게는 뭐 15개월, 16개월 전부터 짧게는 8개월, 9개월 전부터 미국 경제 지표는 정점을 찍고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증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자, S&P 글로벌에서 발표한 9월달 이번에 제조업 PMI 지표는 48.9입니다. 아까 서비스업 PMI 지표가 50.2였으니까 서비스업 PMI 지표보다는 확실히 부진하죠.
자, 두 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가장 높은 수준이면 뭐합니까? 기준선 50 이하. 역시 경기 위축 국면에 여전히 놓여 있다. 지금 미국 경제 좋다 안 좋다? 좋지 않답니다. 미국 경제는 좋지 않은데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 있고 금리는 지금 22년 만에 최고 금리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선을 앞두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경제에 대해서 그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죠. 부진해지고 있는 고용조차도 너무 핫했는데 지금은 좀 완만해지고 있다라고 개소리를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자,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한 이유가 연준위원들의 추가 금리 인상 발언이라고 했습니다. 이날 발언한 연준위원들은요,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 미셸 보먼 연준 이사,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 3명이 발언을 했는데 혀를 좀 길게 뽑았습니다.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는요, 금리가 이전 전망에서 제시한 것보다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오래 유지될 수 있다고 예상한다. 추가 긴축은 확실하게 논의에서 배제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추가 긴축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죠. 미셸 보먼 연준 이사는요, 인플레이션은 너무 높고 적시에 인플레이션을 2% 목표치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위원회가 금리를 추가로 인상하고 한동안 제약적인 수준에서 유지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는 우리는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지 아니면 단순히 현 수준에서 금리를 유지할지 보기 위해서 더 많은 정보들을 봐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특히 미셸 보먼 연준 이사가 얘기한 걸 보면요. 적시에 인플레이션을 2% 목표치로 되돌리기 위해서 위원회가 금리를 추가 인상하고 한동안 제약적인 수준에서 유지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6월 달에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미쓰리 머릿속에 길게는 뭐 15개월, 16개월, 짧게는 9개월, 10개월인데 그러면 지금 9월 달인데 최소 3개월 전에 경제지표가 지금보다 오히려 더 괜찮았을 수 있잖아요. 오히려 약간 튀는 경제지표들도 훨씬 더 자주 나왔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월 달에 연준은 금리를 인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뭐였어요? 쉼표라고 했습니다. 미쓰리가 비웃었죠. 아니 무슨 금리 인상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도보 여행하는 거냐? 걷다 걷다 저기 천안 대전까지 가서 아이고 너무 많이 걸었어. 아이고 물집 잡혔어. 좀 쉬다 가야겠어. 그게 금리 인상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경기가 훨씬 좋을 때 금리 인상을 확실하게 땡겨놓고 그 다음에 계속 그 금리를 유지하면서 인플레이션을 잡는 게 맞는 거였죠.
미셸 보먼 연준 이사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적시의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되돌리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그 인상을 쭉 유지해야 되는 건데 6월 달에 금리 인상을 못했어요. 그런데 안 했다고 개소리를 했죠. 자, 7월 달에 금리 인상했습니다. 7월 달에 금리 인상한 이유가 뭐냐면 경제 지표들이 튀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9월 달에 금리를 동결합니다. 9월 달에 금리를 동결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인플레이션이 반등했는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7월 달에 금리를 인상하고 8월 달, 9월 달 한 두 달 정도 가까운 시간이 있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9월 달 FOMC 회의에서는 두 달치 경제 지표를 확인하고 금리를 결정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9월 달 금리 동결했잖아요. 금리 인상 못했잖아요. 왜 못했겠습니까? 경기가 둔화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 남은 두 번의 금리 결정 회의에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한다? 못한다니까요. 자, 게다가 뭐 10월 초 연방정부 셧다운 우려가 있다 뭐 얘기하는데 우리 올해 5월 달에 이런 이슈 하나 있었습니다. 2011년인가요? 미국 셧다운 된 적이 있었고요. 그때 한번 예방주사를 맞아서 올 5월 달에 살짝 불안했습니다만 결국 이 예산안도 사람이 하는 거고요. 어떻게든지 아마 넘기려고 할 겁니다. 잘 무사히 넘기려고 하는 거죠. 시장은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이제 연준회의가 끝났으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의 분위기는 3분기 어닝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어닝 시즌 어때요, 여러분? 눈높이 낮추고 낮추고 낮추는데 아마 그래도 그 눈높이에 만족하지 못하는 기업 실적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걸 이미 전문가들은 어닝 시즌 대비하면서 컨센서스 만들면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며칠 전 방송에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번 3분기 어닝 시즌 실적 안 좋을 것이다. 이미 이렇게 판을 깔아놓고 있다. 자, 그러면 뭔가 다른 이슈가 필요합니다. 그 이슈를 지금 뭘로 잡고 있냐면 셧다운 우려인 거죠. 이 셧다운 우려는요, 마치 악재 같지만 악재 같지 않은 재료예요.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2011년도에 미국이 셧다운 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 그 학습 효과로 올해 5월 달에 셧다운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6월 1일 날 딱 결과 지으면서 그 문제가 사그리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셧다운 우려는 악재처럼 보이지만 악재가 아니라 시장을 안정시키려고 하는 호재로 둔갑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안감을 계속 조성시키겠죠? 그런데 그 스포트라이트가 어디 비춰지냐면 미국 경기 둔화로 비춰지는 게 아니라 셧다운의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셧다운 우려, 셧다운 우려 이거에 몰입하다 보니까 미국 경제 둔화, 경기 둔화라는 것에 대해서 인식을 잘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셧다운 우려감을 계속 만들어 가다가 아주 극적으로 또 뭔가를 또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셧다운 우려가 해소됐다라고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3분기 어닝 시즌으로 넘어가면서 투자자들을 홀리는 거죠. 자, 주식시장에는요, 비슷한 비율의 호재와 악재가 있다. 그런데 시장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어떤 큰 힘이 스포트라이트를 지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비춰서 거기에 투자자들이 불나방처럼 뛰어들게 만든다. 그게 주식시장이라는 얘기해드렸죠. 그리고 주식시장은 99명이 한 명 벌어먹이는 게임이다. 제가 요즘 종목 이야기를, 그러니까 종목에 대한 뭐 종목 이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매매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해드리는데, 제가 요즘에 계속 언급하는 얘기가 뭡니까? 개인들 미치게 하는 장이에요. 상승폭 다 반납하고, 와, 이거 끝났네 해서 막 개인들 불안해가지고 뭐 윗꼬리 다네 불안해서 막 던지는데 또 소화시키고 또 다시 올린다든가. 지금 전문가들도 종목 장세, 뭐 개별 종목 장세 얘기하지만 그 개별 종목 장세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완전히 개미지옥처럼 굉장히 매매하기 어려운 장입니다. 진짜 좀 매매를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아이 괜찮아, 이거 개미들 털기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빼는 거야. 이 종목 뭐 세력이 되게 좀 괴팍한 녀석들이 들어갔네. 이 정도를 이제 구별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고, 일반 개인들은요, 지금 피똥 싸는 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끔씩 그 종목 게시판에 들어가 보거든요. 그러면 아주 가관이에요. 거기 이제 뭐 어머 이 종목 뭐 여기 카페 갔더니 수익 내주고 막 해가지고 막 미끼 던지는 그런 내용들부터 시작해서 뭔가 좀 있는 거, 뭔가 좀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뭔가 좀 아는 척하면서 거기다가 뭐 내용을 올리고 뭐 이따 종가는 어떻게 될 거라는 둥, 다음 주에는 뭐 날아갈 거라는 둥, 자기네들끼리 소설 쓰고 난리 부르스를 막 삽질 열심히 해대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매매하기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은 매매하기 힘듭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하나 각인시켜 놓은 거, 2023년도 하반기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우하향 곡선을 그릴 것이며 경제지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대신 툭툭 튀는 게 있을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9월 15일 날 코스피 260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제가 그때 여러분 뭐라고 말씀드렸죠? 인위적으로 기관들이 2601포인트를 만들어놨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개인들이 혹은 기관이 리드하면 안 된다. 되게 인위적인 모습이 나타났다. 그게 지난 9월 15일 바로 일주일 전입니다. 그런데 분위기 지금 완전 달라졌죠? 이번 주 내내 누가 가장 많이 팔았습니까? 기관이 갖다 패대기 쳤어요. 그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고. 지금 주식시장은 2600포인트 뭐 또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2600이 되던 뭐 2550이 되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개인들이 매매하기 힘드니까 올라오면 때리고 올라오면 때리고 그러니까 위에 저항벽이 두꺼워지는 겁니다. 제가 이제 2600포인트 내려놓고 2500포인트도 내려놔야 된다. 그 얘기 하자마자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2500포인트 깨졌잖아요. 물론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2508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이게 지금 상당히 불안해요. 당장 9월 22일 금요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 2500을 다시 깨고 시작할 가능성이 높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어떤 대형 악재가 빵 터져가지고 주가가 푹 빠져버리면 개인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현금을 많이 배치해 놓은 상태에서 아싸 그러고 물타기를 확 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장이 어떠냐 하면 그렇게 확 물타기를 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질질질질질질질질 만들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빠진 것 같아서 사면 이제 물타기를 해야 되는데 물타기 하기도 되게 애매한 구간이고 물타기를 하면 더 빼고 막 손절하면 막 올라가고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이제 지금 같은 장에서 개인들이 이런 얘기하는 거죠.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빠진다. 앞으로 어쩌면 이런 주식시장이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요, 어찌 보면 거래량이 많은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 거래량은 결국 누구다? 개인들입니다. 개인들은 각계 전투를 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거래량을 늘리면서 올라오면 종목 자체가 많이 훼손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은 진짜 선수들 장. 예. 제가 얼마 전에 뭐 저는 테마 같은 거 관심 없다, 뭐 2차 전지니 뭐 초전도체니 이런 거 관심 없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테마장 개인들이 빨리 만회하고 싶고 빨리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들어가지만 거의 개미지옥처럼 물리게 되고요. 앞으로도 그런 주식시장은 지속될 겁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지난주부터 말씀드렸죠. 주식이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만약에 수익이 난다면 일단 현금화 시켜놔라. 왜? 주식시장이 우하향 곡선을 그리면서 빠질 거기 때문에. 자, 이제 경기 둔화란 이야기가 아마 종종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뉴욕 증시는 경기가 둔화될 걸 우려가 되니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수 있겠니? 동결로 가지 않겠니? 이런 분위기로 안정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자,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아마 그 움직임을 따라가기 위해서 지수는 크게 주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을 힘들게 할 장이 이어질 겁니다. 자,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9월 24일 다음 주는 뭐 추석 연휴도 끼어 있고요. 그래서 볼 거는 없지만 돈다방 미쓰리는 뉴욕 증시를 보니까 다음 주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들 잘 점검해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시간들이 똑딱똑딱 지나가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멘탈을 강하게 잡고 있으면 멘탈보다 더 강한 무기는 없다라고 저는 여전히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고요. 여러분 개인적인 일이든 아니면 뭐 민주당에 대한 이야기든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이야기든 쉽지가 않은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만 멘탈 꽉 잡고 우리가 함께다, 연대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겨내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토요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일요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